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교육하며 유대인을 대표로 꼽고 있습니다. 그들은 수십 년 동안에 세계 여러 곳에 흩어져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그의 민족은 망한 일이 없었습니다. 많은 강대국 사이에서도 그들은 계속 살아남아 있었습니다. 또 유대인하면은 머리 좋기로 유명한 것이 이 지구촌의 모든 사람이 유대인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뭐 어떻게 살아왔겠대? 무엇을 가지고 살아왔느냐? 그들에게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아왔으며 어떻게 그 강대국하고 전쟁에서도 이길 수 있었고 세계에 흩어져 있지만도 그들은 망하지 않았고 왜 그들에게는 노벨상 수상자가 그렇게 많이 나왔고 과학자 모든 세계적으로 우리가 기록에 남을 만한 위대한 사람들이 많이 나왔는 것인가? 그 유대인들이 도대체 어떤 민족이냐? 그 사람들 어디 뭐 키가 더 크고 얼굴이 잘생겼고 뭐 어떻고 용모가 어떻고 그게 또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왜 그렇게 탁월한 백성이고 민족이었는가? 성경에 그것을 근본으로 말하고 있지요. 유대인들 로마서 3장 1절 2절에 하나님이 유대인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뛰어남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많이 있다. 유대인이 다른 점이 많이 있지만도 우선은 첫 번째로 그 얘기를 든다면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습니다. 성경을, 하나님 말씀 성경을 그들은 소지하고 성경이 최고의 기업이었습니다. 하나님 구약 성경 모세 오경 읽어보면 안 나옵니까? 성경을 기업으로 받고 하나님 말씀을 기업으로 받고 신앙을 기업이란 것은 내가 살아가는 모든 주 업무가 전공이 일을 갖다 기업이라 그러죠. 유대인의 기업이 뭐냐? 먹고 사는 거 다 있지만도 말씀을 맡았습니다. 성경을 맡았습니다. 유대인들의 그 위대한 민족이고 위대한 일을 했던 그 사람들의 근거, 근본이 거기입니다. 성경을 맡았습니다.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입니까? 성경을 맡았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대선을 치러놓고 지금 이렇게 시끄럽게 되어 있는데, 그러나 그들은 민주주의를 그렇게 오래 지속할 수 있었던 것은 무슨 이유입니까? 그들은 대통령이 취임하면은 성경을 앞에 놓고 선서를 합니다. 나는 이 나라의 대통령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성경, 절대 불변의 진리인 성경을 앞에 펴놓고 그 성경에서 선서를 합니다. 나는 대통령 일을 잘 수행하겠다고. 아브라함 링컨이 대통령 취임 선서 때 말을 연설을 덧붙였습니다. 내가 오늘 대통령이 된 것은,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은 다름이 아니고 바로 내가 가장 아끼는 성경이었다 그래. 성경. 어머니가 내게 준 귀한 보배로운 성경이 나를 대통령까지 만들어 주었던 것이 하나님의 성경이었다. 그래, 유대인의 특징이 이겁니다. 그래, 아브라함 링컨도 유대인의 그 특징을, 그 DNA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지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DNA를 나도 가지면 나도 위대한 사람이요, 핵심 멤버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유대인의 탁월함이 어떤 것을 했기 때문에 유대인은 가정교육을 아주 잘합니다. 신명기 6장, 신명기 11장이 이게 가정교육, 자녀교육, 학교 교육입니다. 신명기 6장 4절로 9절, 신명기 11장 18절로 21절, 이게 그들의 기업이었습니다. 이거는 언제 주었습니까? 모세께서 광야에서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할 때 주었습니다. 너희들이 자자손손이 이 땅에서 생존하고 번성하고 행복하고 만사형통하고 그러려면은 이 성경을 어떻게 할 것인가 모세에게 딱 하나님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것을 다 받아 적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앞에 앉혀놓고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래 그것을 듣는 사람이 있고 안 듣는 사람이 있겠지요. 그러나 유대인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듣는 사람은 형통한 길로 갔습니다. 듣지 않는 시대에 속국이 되고 바벨론에 갔고 앗수르에 잡혀갔고 블레셋에 그 신명기의 교훈을 잊어버렸을 때에 블레셋에 미디안에 블레셋에 40년간 나라를 빼앗길 정도로 고생했고 70년 동안 바빌론의 나라를 깡그리 말살당하면서 고생했고 앗수르의 침공을 받고, 그 전부 다 중심 뭡니까? 모세 오경에서 하나님이 너희들이 살 길은 너희들의 기업은 이거다라고 준 걸 그것을 안 지켰을 때 그래야 되는 거라요. 그래 오늘날까지 유대인은 레마는 없어도 로고스의 말씀은 잘 가지고 있, 그것만 가지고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유대인들이 어떻게 자녀를 어떻게 학교 교육을 시켰는 것인가? 신명기 6장과 신명기 11장, 우리 다 아는 성경 많이 외우는 사람도 있고 머리에 가득 찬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지식으로만 읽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레마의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내게 역사해야 되거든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레마의 말씀으로 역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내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성령께서 나를 가르치시고 성령님께서 그것을 해석해 주어야 레마의 말씀이 됩니다. 죽은 말씀이 아니고 살아있는 말씀. 성경 읽는다고 다 읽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읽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1년 동안 유튜브 방송보다 제가 늘 강조했던 것이 이것 아닙니까? 성경을 어떻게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운다고 다 중요한 것이 아니고 많이 쓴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고 레마의 말씀으로 내게 역사하는 그 말씀으로 읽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레마의 말씀은 다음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 신명기 6장과 신명기 11장의 말씀을 어떻게 그들을 교육하라는 것이 교육제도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디를 가나 이 교육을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쉐마 교육이라고 하지요. 쉐마. 어디를 가든지 유대인들은 가정교육, 자녀들 교육, 학교 교육이 철저했습니다. 우리 지구촌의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도 성경을 읽고 가진 민족은 안 망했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은 민족이 흥망성쇠했다가 망하고 또, 그러나 성경을 꾸준히 가지고 있는 민족은, 많이 읽는 국가는 하나님이 복을 내려서 강대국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의 나음이 무엇이냐? 유대인들의 장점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탁월한 민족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참.
그러면 유대인들의 가진 말씀 무엇인가? 쉐마의 교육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신명기 6장 4절 9절 11장 18절 21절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오늘 두 성경 두고 말씀드립니다. 똑같아요. 신명기 6장이나 신명기 11장의 말씀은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또 강조했거든요. 반복해서 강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신명기 6장 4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입니다. 가정교육입니다. 학교 교육입니다. 자녀 공부시키는 이유가 여기서 딱 출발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 뜻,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 안 해지지요. 하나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잘 모르는 어떻게 사랑합니까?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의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누가 가르치가 이론을 아무리 외워도 되는 거 아니고 아까 레마라 그러죠. 레마의 그 성경으로 내가 받아들일 때 되는 겁니다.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내 마음에 새기려면은 슬쩍슬쩍 읽어가면 되는 거 아닙니다. 내 마음에 새기려면 그 말씀이 내 것이 된다는 이 말이거든요. 여호와의 말씀이 네 입에 있으며 입에 있는 것은 내 마음에 있은즉, 그래 마음이 있어야 내 입에 나오는 거라요. 나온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그런 말씀이 내 속에 있어야 돼요. 그럴 때에 행함에까지 갈 때는 그런 레마의 말씀이 됩니다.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그들의 기업이 하나님 말씀 성경이었습니다. 자녀에게 학교에서 교육기관에서 부지런히 가르치며 앉아 있어도 성경, 길을 갈 때도 성경, 누워있는 데도 성경, 일어날 때도 성경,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치라겠죠. 하나님 말씀은 들어가면 머리는 천재가 됩니다. 둔재의 DNA가 천재의 DNA로 바뀝니다. 양자 물리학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은 자꾸 우리가 반복 교육할 때 어떤 일이 생기는가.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한 역사가 있습니까? 있지요. 애굽에서 아닙니까? 14일 저녁에 양을 잡고 그 양을 양포에 담아가 집집마다 문설주와 바깥문 인방에다 발랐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인방에 바르고 바깥문에 바르고 손목에 메어 달고 미간에 붙이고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하나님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게 유대인들의 교육 중심입니다. 하나님 말씀 중심입니다. 그러나 요 말씀을 이렇게까지 끝나면 안 돼요. 어디까지 가느냐? 레마의 말씀으로 될 때까지 내가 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덧붙인 이상철 방송에서 말하는 포토리딩입니다. 포토리딩을 딱 붙이면은 금상첨화가 됩니다. 바로 이것이 레마의 말씀으로 내게 작성하고 레마의 말씀을 항상 나와 같이 말씀이 동행해지는 그런 말씀의 기차를 타고 달리게 되는 것이죠. 신명기 11장 봅시다. 18절로 21절. 그러므로 이러므로 너희는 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 손목에 매며 기호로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아까 6장이랑 똑같습니다. 왜 강조합니까? 중요하기 때문에. 왜 강조합니까? 당신이 살아갈 기업은 이것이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사느니라. 이 말씀 이거 아닙니까? 말씀 지켜놓고 다른 거 하면 그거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겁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마음과 뜻에 하나님 말씀을 두고 손목에 메고 머리에 이마에 붙이고 항상 말씀 속에 사는 그 생활이 유대인 교육, 쉐마의 교육입니다. 그들이 흩어져 있어도 각계전투해도 셀프 예배로 성공했던 그 민족이 유대인 민족입니다. 이방 종교도 보세요. 그들은 일하다가도 자기들이 예배 시간이 있어요. 기도하는 시간이 있으면 그냥 일 말도 안 하고 나가요. 나가서 그 시간 되면 딱 뭐 어디를 보는지 몰라. 너북에 앉아서 기도하고 절하고 그래요. 경배하고 그래요. 이방 종교가 그래요. 우리는 말씀을 그들 모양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주일날 교회 와서 설교 듣는 거 그거로 끝이라. 찬송은 악기가 다 해주고 찬양대가 해주고 나는 그저 앉아 손도장하고 오는 것이고 누가 왔나 살피는 것이고 그거로 끝나는 거라. 목사님 축도하면 뭐 축도하는가 보다. 우리의 개신교 신앙은 이방 종교의 신앙에 따라가지 못하도록 열심히 아니고 깨달음도 없어요.
마음에 두고 생각에 두고 손목에 이마에 전부 다 말씀 중심으로 살아 이거지요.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온통 가정생활하지만 해도 전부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는 방법이 뭐라고요? 말씀. 아침에도 기도, 저녁에도 기도, 길에서도 기도, 방에서도 기도, 골방에서도 그 말 하지 않고 말씀부터 먼저 강조해요. 말씀! 어디 가든지 말씀 가지고 살아라. 이 말씀 가지고. 말씀이 첫째입니다. 그 요즘 와서 무슨 뭐 큰 회의 같은 거 할 때 보세요. 전부 기도합시다로 끝나는 거래요. 우리가 기도하면 안 되겠습니까? 말씀을 제껴놓고, 그렇다고 말씀 그들이 사용 안 한 건 아닙니다. 말씀이 먼저입니다. 기도는 두 번째입니다. 말씀을 이 신명기 6장과 11장까지 하는 사람이 40일 금식 기도도 하고 철야도 하고 작정 기도도 하고 그 다음에도 깜박깜박 기도도 하고 그겁니다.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말씀을 기록해 붙이라 이죠. 그냥 덮어놓고 책상 위에 얹어놓고 가방에 들고 내 어떤 테이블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기록해 붙이라 이죠. 방에도 붙이고 바깥에도 붙이고 우리가 보면 차에도 붙이고 사무실에도 붙이고 전부 말씀으로 붙이라. 말씀으로. 말씀 속에 너희 살아가라. 그리하면은 결과, 그리하면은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만사형통하겠다 이거죠. 내가 가나안 땅을 줄 때 약속을 했습니다. 젖과 꿀인 땅으로 약속했는데 너희들이 중간에 와서 지키지 않아서 포기하고 안 하고, 그게 역사서입니다. 말라기까지 그 역사서입니다. 그들이 왜 그랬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신명기 6장과 신명기 11장의 말씀대로 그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안 했기 때문에, 조금씩만 했기 때문에 그들은 엄청난 피를 흘리고 죽고 황폐하고 패망했던 것입니다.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 2021년도에 대한민국의 교회의 나음이 무엇이냐? 교회 교인들의 나음이 무엇이냐? 목사님들의 나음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습니다.
누가 물으면 당당하게 대답해야 됩니다. 누가 물으면 당신은 어떻게 지났습니까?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가졌습니까? 레마의 말씀 올 때까지 나는 사용하고 있고 읽고 묵상합니다. 레마의 말씀으로 살아서 생기가 넘치는 말씀으로 그렇게 나는 살아고 있습니다. 라고 자신에게 대답해야 돼요. 아이고, 성경 뭐 안 읽어지네요. 솔직한 고백입니다. 목회하고 수십 년 동안 목회한 사람도 성경 그거 참 안 읽어져요. 작심해도 또 안 읽어져요. 2021년도에 또 작심하는 사람 많은 겁니다. 작정 3일로 끝날 것이 아니고 쉽게 할 수 있는 포토리딩부터 하세요. 그러면 작정 3일이 아니고 하늘나라 갈 때까지 계속 읽게 됩니다. 계속 유대인들의 교육 같은 그 속에 들어가게 되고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 레마의 말씀으로 내게 역사하게 하는 것이 PM 독서법의 성경 읽기입니다. 그중에 포토리딩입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행복은 기쁘고 즐거운 것. 내가 매일 기쁘게, 이거 이 찬송이라고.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길 해가는 거. 내가 매일 기쁘게. 하나님이 여러 군데 말했습니다. 어떤 어려움과 두려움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 안 할 수가 없는데 왜? 내 목숨이 갈랑갈랑 달려있는데 그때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만 내가 가지고 있으면 누가 지켜줍니까? 하나님이 지킵니다. 누구를 통해서? 천사를 보내 나를 지켜줍니다. 그게 바로 모세가 기도하 갔을 때에 그룹들 사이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더라. 그룹들 사이에 밑으로 뭐가 있습니까? 성경이 있더라. 성경이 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철두철미하게 지킵니다. 내가 성경이 내 속에 들어있으면 신명기 6장과 신명기 11장의 말씀과 같이 그대로 내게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 가정은, 우리 교회를, 우리 대한민국을 누가 지킵니까? 그룹은 천사입니까? 그룹을 지켜서 나를 지키고 한국을 지키고 우리 가정을 지키고 내 자신을 지켜줍니다. 우리 교회를 지켜줍니다. 그룹이 어디 지켰습니까? 에덴 동산에 안 나옵니까? 아담 하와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쫓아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동쪽으로 나가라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성을 지키는데, 에덴 동산을 지키는데 그룹들과 화염검으로 안 지킵니까? 누가 못 들어오게? 잡신이 못 들어오고 잡상인이 못 들어오고 사탄이 못 들어오도록 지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 그룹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 경호원을 보내서 그룹을 보내서 말씀을 지킵니다. 내가 말씀이 있으면 하나님 지킵니다. 내가 말씀을 오늘 신명기 6장과 11장에 있는 말씀대로 내게 말씀으로 레마라 있으면 하나님은 그룹을 시켜서 나를 보호하고 지키고 경호할 것입니다. 이것이 2021년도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입니다. 이 길 속에 같이 갑시다. 성경을 읽읍시다. 또 읽읍시다. 2021년도에는 다시 새롭게 태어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때까지 읽은 그런 성경 포토리딩 정도가 아니고 그보다 더 심화 포토리딩, 더 심화된 PM 독서법으로 여러분들하고 계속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메시지도 조금 몇 달 지나면 달라질 것입니다. 1월, 2월, 3월 되면 깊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만 안 둡니다. 제가 성경을 이렇게 사랑하고 성경을 내가 아끼고 있으면 누가 경호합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요? 그룹을 보내서 나를 지킵니다. 성경을 지키는 분이 하나님. 그래서 이 세상 이 우주에 제일 중요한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 다른 프로그램 하나도 안 해도 성경만 있으면 돼요. 그것이 우리의 갈 길이고 대한민국 갈 길이고 대한민국 기독교가 갈 길입니다. 모르긴 하지만 앞으로 50년 100년 지나보세요. 성경을 많이 가진 민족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 역사가 말할 것입니다. 성경을 확실히 가진 레마의 말씀으로 성경이 바로 그룹들 사이에 있는 법궤와 같은 그 성경을 내가 가진 사람이 그 단체가 그 교회가 그 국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 50년 100년 지나보세요. 그때 가면 증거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다 따라가고 없지요. 그러나 지금 PM 독서법으로 성경 읽었다 하는 대한민국 민족이 몇 사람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홍옥, 황옥, 비취옥 같은 그런 보석으로 한국의 중요한 하나님이 점지어 놓은 그룹이 지키는 그런 멤버가 될 것입니다. 2021년도 한 달 남았습니다. 이제 새해를 준비합시다. 어떻게 준비하느냐? 하나님 말씀 속에 빠지십시오. 극단적으로 하는 사람은 죽기 살기로 읽으세요. 한간에 들은 얘기하면 목사님들이 지금 어떻게 갈지 갈 바를 못 잡고 있어요.
뭐합니까? 취직을 합니까? 일반 사람도 취직이 안 되는데 이제 사례비도 무엇으로 할 때가 왔습니다. 받아도 몇 푼 안 됩니다. 그렇게 아주 극단적인 대한민국 우리 기독교 개신교 지도자가 그렇게 지금 어려운 처지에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성경, 힘들수록 성경 속에 성경 읽음 속에서 P.M 독서법 성경 읽는 속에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게 돌려가는 것 같지만 지름길입니다. 첩경입니다. 성경을 읽어서 여러분들 2021년도가 한 해가 끝나는 그날 가서 12월 초에 가서 결산을 해보세요. 내가 어떻게 1년 동안 살아왔는 것인가. 이스라엘 백성을 독수리가 날개로 품고 넘어오듯이 하나님 그렇게 인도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경고하시고 하나님이 날개로 보호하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는 2021년도 한 해가 될 것을 여러분 지금부터 마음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왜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틀림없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행복을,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을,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사는 한 해의 준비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